뇌혈관 한번 막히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특히 사십에서 육십 대 이후에는 조용히 진행되다가 갑자기 발병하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뇌혈관을 살릴 수도 있어요. 이 분만 집중해 주세요. 뇌클렌징 레시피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을 톡톡 두 번 터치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일. 뇌혈관 클렌징 샐러드. 첫 번째, 뇌를 맑게 해주는 샐러드예요. 연어, 아보카도, 블루베리, 어린잎 채소를 넣고 호두를 톡톡 뿌립니다. 여기에 올리브오일, 발사믹 식초, 레몬즙을 섞은 드레싱, 오메가삼 항산화물질 좋은 지방이 뇌혈류를 깨끗하게 흐르게 해줘요. 맛도 고급 레스토랑 뺨칩니다. 이. 강황 두유 귀리죽. 두 번째는 따뜻하게 속을 채워주는 귀리죽이에요. 귀리에 무가당 두유, 여기에 강황가루 반 티스푼. 약불로 천천히 끓이고 꿀이나 계피가루로 마무리. 강황은 뇌염증을 줄이고 귀리는 콜레스테롤을 낮춰 뇌혈관을 부드럽고 탄탄하게 지켜줍니다. 삼. 브로콜리 호두된장무침. 세 번째, 밥 반찬으로 딱 좋은 브로콜리 된장무침. 데친 브로콜리에 호두, 된장, 들기름, 마늘 넣고 쓱쓱 무쳐요. 브로콜리에 비타민 K, 호두의 오메가삼, 된장의 발효 성분까지 더해져 뇌세포와 혈관벽을 동시에 보호해줍니다. 뇌는 한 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먹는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한 끼 뇌혈관을 위한 음식으로 내 몸과 기억을 지켜보세요. 여러분의 뇌혈관 오늘 뭐 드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나의 건강을 지키는 습관처럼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매일 만나요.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져요.